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같이 봅니다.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가 어제 본 말씀에서 바울은 교회의 지도자들은 교회에 속했기 때문에 교회가 지도자를 추종하거나 지도자를 자랑하지 말라는 권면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은 이 권면을 보완해 주는 내용입니다. 지도자를 신적으로 추종하거나 지도자를 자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도자를 함부로 대하는 것 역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서 사도요 교회의 지도자들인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지도자들을 이렇게 바라봐야 하는 겁니다. 지도자들을 바라볼 때 지도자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다. 이런 시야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지도자들이 교회에 속했다고 해서 이 지도자들, 특히 사도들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지도자들, 특히 사도들은 교회에 소속되어서 교회를 섬기는 종들이지만 교회가 함부로 대할 존재는 결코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은 종들이요, 교회를 가르치고 지도하도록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이 지도자들을 무시하거나 업신여기지 않고 마땅한 존경으로 대해줘야 되고 권위 있는 자로 대해줘야 하는 겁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 가운데 일부 성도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부정하며 바울을 함부로 판단하고 비난했습니다. 물론 바울은 자신을 판단하는 이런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고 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판단은 합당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기를 잘못 평가하고 있는 성도들 향해서 굳이 변명하거나 억울해하면서 그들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잘못된 판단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서 중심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바울은 스스로를 돌아보고 평가할 때 나는 자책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양심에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사역을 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신의 평가조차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주님의 판단, 하나님의 평가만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판단하실 그 심판의 날이 올 것이라고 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 모든 것은 밝히 드러날 것이고 그때 진정한 평가와 참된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때까지는 무언가 잘 모르고 명확하지 않으면 함부로 판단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도자를 추앙하고 따르며 지도자의 발 밑에 교회를 갖다 놓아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교회가 지도자에게 소속되어서 지도자의 소유물이 되도록 해서도 안 됩니다. 동시에 또 우리는 뭘 주의해야 되느냐? 지도자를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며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일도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알고 그들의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해 줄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이 균형을 잘 이룰 때에 교회는 안정될 것이고 교회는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여러분은 교회의 지도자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심적으로 추앙하고 추종하고 자랑할 대상은 결코 아니지만 동시에 무시할 대상도 아니요, 존경하고 권위를 인정해줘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지도자를 균형 있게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 바울은 육 절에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통해 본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일이란 분쟁과 연관된 일을 말합니다. 분쟁 문제와 연관해서 바울과 아볼로는 이미 충분히 본이 되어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십자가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기를 낮추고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복음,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만 자랑케 하는 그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그리고 바울과 아볼로는 그들이 전한 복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들의 가르침과 그들의 삶은 정말로 귀한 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본을 보인 것은 성도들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말씀 안에 잘 거해서 말씀대로 살아서 서로 대적하는 일도 없고 교만한 마음을 품지도 않고 겸손하게 교회를 위하고 주를 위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가르치며 그 복음에 따라 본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런 좋은 본을 보여준 지도자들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본을 본대로 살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서 서로 분쟁하고 다투는 모습으로 나가버렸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과 아볼로가 가르치고 본을 보여준 대로 살지를 못하고 교만에 빠져있고 분쟁에 빠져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합니다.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그 책망의 내용입니다. 바울은 칠 절에서 너희가 자랑하고 교만해질 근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본래가 특별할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고 그의 모든 것을 다 은혜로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마치 자기들이 남달리 구별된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아무것도 하나님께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들 스스로 얻어낸 것처럼 자랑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헛된 자랑, 그들의 교만을 칠 절의 질문을 통해서 거침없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체 너희가 자랑할 것이 뭐가 있기에 그렇게 잘난 체하며 살고 있느냐는 겁니다. 이어 팔 절에서는 반어적인 표현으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교만을 지적합니다. 팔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팔 절 읽습니다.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너희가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풍족하고 부유하며 사도요 지도자인 우리 없이도 왕노릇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은혜를 가지고서 오히려 교만에 빠져서 바울이나 아볼로 같은 지도자들도 무시하면서 왕처럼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팔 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 팔 절 하반절 말씀은 조롱하는 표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지한 영적 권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롱의 표현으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해 보입니다. 조롱의 표현으로 본다면 팔 절 하반절은 이런 의미의 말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왕노릇하고 있는데 차라리 진짜 왕이라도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너희를 지도했던 우리도 너희와 같이 왕노릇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공동번역에서는 이 팔 절 전체를 조롱하는 말로 보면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면 참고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벌써 배가 불렀습니다. 벌써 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제쳐놓고 벌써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우리도 한번 왕노릇을 해볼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조롱조의 표현으로 공동번역은 번역을 했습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스스로 풍족하다고 여기면서 스스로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바울 일행은 왕노릇은커녕 정말로 수고롭고 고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구 절로 십삼 절에 바울 일행의 그런 모습이 쭉 나옵니다. 바울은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형 선고를 받은 맨 마지막 사람처럼 세상에 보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 곧 천사와 사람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공개적인 구경거리가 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로마 제국의 원형 경기장 장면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마치 모든 사람들이 구경하는 원형 경기장에서 싸우고 죽어야 하는 검투사처럼, 또는 경기장에서 맹수에게 죽어야 하는 사람들처럼 이 세상에서 고난당하게 하셨다, 그런 의미입니다. 화려한 모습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조롱과 수치와 실패의 모습입니다. 이어 바울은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과 바울 자신의 일행을 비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세상에서 어리석다 여김받지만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로움을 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너희는 스스로를 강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를 존귀하게 여기고 명예를 추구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우리는 오히려 지금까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거주지가 없고 손으로 수고하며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모욕을 당하지만 그 상대방들을 축복하고 박해를 당하지만 꾹 참고 비방을 당하지만 그들을 위해 권면한다고 합니다. 또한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세상의 더러운 것과 찌꺼기처럼 여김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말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책망의 말입니다. 바울 일행은 계속해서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낮아져서 정말로 겸손하게 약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고 복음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삶 안에는 이런 십자가가 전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에서 좋게 여기는 것만 누리고자 합니다. 바울은 이런 삶의 대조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얼마나 멀리 떠나 있는가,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나 아볼로 같은 지도자들을 파당을 나누어 서로서로 존경하면서도 이 지도자들이 본을 보였던 십자가의 삶은 전혀 따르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십자가는 거부하고 고난과 죽어짐은 회피하고 대신에 안락함과 높아짐과 명예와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힘만을 추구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커다란 문제였던 겁니다. 십자가의 삶은 없고 세속적인 욕망만 가득하니 교회 안에서 분열을 일으키고 분쟁하고 싸우고 있었던 겁니다. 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지적은 오늘날 우리도 새겨 들어야 될 내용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삶은 외면해 버리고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살고 누리고 즐기는 삶만을 추구하고 있지는 않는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예수 안에서 부와 명예도 없고 권력도 없는 것이 당연하다, 그런 생각으로 살고 있지는 않는가. 예수 안에서 이 세상의 것도 마음껏 누리고자 하는 그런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잘 돌아보셔야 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 되어버린다면 교회 안에서도 서로 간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고 싸우는 일들이 너무나 쉽게 벌어져 버립니다. 또한 지도자들 사이에서도 서로 경쟁하고 영향력 싸움을 하게 되고 권력 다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가 분쟁에 떨어지고 서로 심하게 다투는 것은 근본적인 요인이 어디에 있느냐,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성도들의 마음, 지도자의 마음이 십자가의 복음을 떠나버리고 세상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을 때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런 삶을 질타했습니다. 그런 삶을 조롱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삶이 얼마나 천박한 삶인지를 알아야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서 고상한 이념을 가지고 고결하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주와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도 받고 수고도 하고 고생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부와 권력, 세상의 인기나 명예 같은 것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를 알고 연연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를 줄 알아야 합니다. 철저하게 낮아질 줄 알아야 되고 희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이 땅의 모든 신자들이 마땅히 보여줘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아갈 때 교회 안에서는 그 어떤 분쟁과 분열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구원받은 신자들이라면 세속적인 욕망을 다 못 박아버리고 십자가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교회 안에서 온전한 연합, 온전한 하나됨을 잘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고린도 교회를 향한 권면들을 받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을 추종하고 높이고 자랑할 것은 아니지만 동시에 교회 지도자들을 존경하고 그들의 권위를 인정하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십자가의 복음을 떠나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해져서 교회 안에서 분쟁과 분열과 다툼의 모습 보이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의 복음에 충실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삶을 통하여서 교회 안 온전한 연합과 하나됨을 잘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모든 필요를 겸손히 의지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아버지께 모든 것 아뢰게 하시고 하늘 평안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우리 삶 가운데 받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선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 대선을 통하여서도 이루어져 가게 하시고 주의 선한 뜻 가운데 적절한 지도자를 주께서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투표에 참여하게 하시고 나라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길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